네, 안녕하세요. 김 기자입니다. 저는 지금 수도권을 벗어나 외곽 지역에 나와 있습니다. 아까부터 인터뷰를 하겠다고 기다리던 분이 계신데요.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어머, 이 티비 나오는 겁니까, 네?
네, 맞습니다. 아니,
<laughs> 엄마, 보고 있습니까?
아니 아까부터 계속 인터뷰하려고 기다리고 계시던데 투표는 당연히 하셨겠죠?
아이고. 예. 아. 예, 투표했습니다. <laughs> 투표도 당연히 해야죠. 예, 우리 마누라하고 내가 지금 어디 가는 길이냐면은 투표하고 이제 여보, 우리 데이트 한번 할까? 이래가 내가 영화 보러 가려고 했는데, 야, 이 영화 보러 가는 것도 이게 일입니다. 예? 아니, 극장 한번 가는데 그 엄청나게 길어요. 예? 영화 보러 가자 했는데 일곱 시간이나 걸어갔네요. 와, 근데 차 타고 갔어도 한 두 시간, 세 시간 갔어야 돼.
영화관이 굉장히 멀리 있나 봐요.
너무 어마어마합니다. 예, 이거, 이거 좀, 이 지역 균형 발전, 이런 거 좀 해줘 있어. 예. 아, 그리고 내 이 말 꼭 해. 우리 동네 사람들이 없대. 내가 왜 없는지 물어볼라 해도 물어볼 사람도 없어. 어? 아니, 청년들이 다 있었는데도 한 명씩 사라져. 어, 그리고 여기 초등학교에 애가 없어요. 애가. 어? 내가 들어가서 공부해야 될 판이야. 어? 서울하고 뭐 수도권 쪽, 이쪽 막 계속 발전시키지 말고 우리 동네 좀 발전시켜주면 얼마나 좋을까.
네, 맞습니다.
<laughs>
자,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주셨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.
자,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.
어, 다 말 잘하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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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얘기 엄청 많은데. 근데 몇 시간을 기다렸는데, 어? 그, 요, 날씨가 좀 오락가락 하잖아요. 예? 이 기후위기라 안 합니까? 내가 이 귀농에서 산지 한 십 년 됐나? 이 날씨가 좋아야 이것도 이 농사가 잘 되지. 어? 근데 이 기후 공약 했던 분들 계시더만요. 지난 여름에 힘들었잖아요, 우리들. 어? 뭐, 호우에, 뭐, 폭염에, 태풍에, 어? 예, 기후 공약 하신 거 좀 잘 좀 지켜주세요.
네.
예?
아니, 근데
그 뭐 공약 안 지키면 안 돼!
아니, 근데 아까부터 계속 지금 이 검은색 봉지는 뭘 들고 계신 거예요?
<laughs> 엄마, 이거, 이거,
아니, 뭔지 너무 궁금해서. 예.
금, 금, 금.
금을 갖고 계신 거라고요?
어이구. <laughs> 속았네. 이 금보다 더 비쌉니다. 금사과. 어, 어, 음.
금사과, 네. 아이고.
음.
<laughs>
요즘 사과값이 엄청나게 올랐다니까. 에?
금이죠. 네, 금 맞죠.
나 너무 놀라가지고, 그래서 이거 몇 개 이렇게 사가지고 우리 마누라랑 이거 먹으면서 이제 개표 방송 보려고. <laughs> 어? 개표 방송 봐야지. 내가 하나 드려도 되나?
아, 감사합니다.
내가 준 겁니다. 예? 잠깐만, 잠깐만, 내 전화.
금을 받았네요, 제가. 네. 아.
어, 여보. 아니, 내가 지금 가고 있어. 어. 아니, 사과 사가지고 자기랑 개표 방송 보려고 하지. 어?
<laughs>
무슨 여자가 어딨어, 여기. 남자밖에 없는데. 아이고, 사랑하지요. 예. <laughs>
지금까지 유권자들의 바람 잘 들어봤습니다. 누가 당선이 되든 사 년 동안 제대로 공약들을 잘 이행하는지 잘 지켜봐 주시고요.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 되길 바라면서 거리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 기자였습니다.